각국의 국기들이 이렇게 펄럭이고 있습니다. 저쪽 보이는 게 콜롬비아 대사관인 것 같습니다. 완연한 가을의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이번 편은 성북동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사부에서는 요쪽 쌍다리에서 북쪽 언덕 너머 길상사까지 한번 가봤었는데요. 자, 오늘은 쌍다리 서편 쪽으로 북악산자락에 있는 대사관이 많은 골목으로 한번 걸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어, 대사관이 상당히 많거든요. 일단 가는 동안에 대사관 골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북동은 용산구 이태원동, 한남동과 함께 서울의 대표적인 외국 공관지역이고요. 어, 이천십팔 년 현재 사십이 개국의 대사관저와 두 개의 대사관이 있습니다. 그 밖에 각국 외교관들이 거주하는 단독주택과 공동주택들이 많다고 합니다. 어, 이따가 쭉 올라가시면 아시겠지만, 어, 골목길 이름도 대사관로라고 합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오, 금왕돈가스 정문까지 드디어 와보네요. 어, 예쁜 카페도 있다. 어, 이쪽 편은 벌써 아주 깊은 가을로 들어섰습니다. 사람들이 줄 서서 먹는 성북 설렁탕 집입니다. 설렁탕 맛있나요? 근데?
네, 뭐 먹을만 해요.
그냥요.
맛있어요.
저기 한 카센터에 천구백칠십오 년산 포니 그림이 있네요. 어, 재밌다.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저기 정원도 큰 게 있어요. 아주 그 양반가 집은 아닌데.
예. 오, 간장게장 최강 달인이 운영하셨네요.
네.
아. <laughs>
간장게
와, 꽃도 아름답고 정말 옛날 스타일로.
국화정원이니까 국화가 많죠.
아, 아,
이제 공사 이번에 한 거거든. 장독대랑 만들고 한 한번 봐봐요.
아, 예. 아, 정원도 있, 있나요? 와, 상당히 진짜 높네요.
지하집이고 다 오픈해가지고 다 이렇게 정리한 거예요.
어,
여기서부터는 또 다른 집.
아, 들어오는 쪽은 좁은데 들어오니까 와, 상당히 넓네요.
아, 여기 이제 올라오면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요 위에는 여기 올라가면 이 층 또 있어요.
아, 어우, 좀, 정말 넓네.
또 들어가 제일 있어요.
와, 정원이 정말 괜찮다.
이 옆에는 이제 중앙일보 홍석현 씨 집.
아, <laughs> 예.
한 천팔백 평 정도 될 거예요.
네. 근데 사실은 이런 재미거리는 서울에서 나름 어떤 그 볼 수가 없는 이제 요즘 이런 공간은 이제 만들 수도 없는 공간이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거를 개발을 해서 뭐 새로 집을 짓고 이제 여기 재개발할 거거든요.
예. 그래요. 아.
근데 이제 여기는 서울시에서 옛날 박원순 시장이 기존의 이 생태계를 크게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개발을 해라.
예.
그래서 여기 이제 고도 제한이 있으니까 집도 이 층 집까지밖에 못 지어. 그래서
어, 외국인들도 많이 사나요?
외국인들 원래 여기에 일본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던 곳이거든요.
아,
그래서 롯데니 뭐 이런 여행사에 다 저걸로 등록이 돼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이제 어디 어디 가서 밥 먹고 이런 거를 정할 때 걔네들이 다 정하거든요.
예. 와, 고즈넉한 한옥집에서 이렇게 실내 내부는 상당히 넓어요. 맛있는 간장게장집이 하나 있습니다.
사진가 민 채널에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올라갈 것을 예상합니다.
자, 이쪽 편은, 어, 북정마을에서 유명한 심우장이 있는 곳입니다. 만해 한용운의 생가라고 하죠. 심우장은 워낙 유명한 곳이라 많은 분들이 이미 촬영을 했을 것 같아서 <laughs> 저는 찬찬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버스가, 어, 이곳까지 오네요. 조용하고 따뜻하고, 와, 날씨 좋습니다 오늘. 간장게장의 달인 사장님이 말씀하시는데, 어, 저쪽에 대사관 쪽에 있는 데는 잘못하면 경찰도 온다고 합니다. 아주 큼지막한 갤러리도 하나 있고요. 자, 이쪽 우측편은 삼청각 가는 길이고요. 현재 여기가 우정의 공원인데요. 여기서는 삼청터널, 삼청각도 갈 수 있고요. 북악산 등산로도 중간에 통로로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들어서니까 각국의 국기들이 이렇게 펄럭이고 있습니다. 스웨덴, 스리랑카, 사우디 대사관들이 많아서 이렇게 우정의 공원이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바깥쪽 건물도 있고요. 와, 건물이 너무 고급진데요. 어, 위압감마저 듭니다. 성북동이란 동네는 참 특이한 것 같습니다. 아주 옛날 집들과 최신식 고급 주택이 혼재해 있는 이쪽 길이 하나에 쭉 이어지는데 한번 올라가 볼까요? 현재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laughs> 마스크 좀 벗고 신선한 공기 좀 쐬겠습니다. 와, 여기는 아주 오래된 은행나무가 하나 있네요.
군데군데 아주 오래된 아파트도 하나씩 보이네요. 이쪽 동네는 저도 처음이라 살짝 긴장이 되네요. 아, 여기서 보니까 건너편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여기는 까치 소리도 들리고 숲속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 완전히 오르막인데 조용히 산책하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음악 들으면서. 여기는 한 카페 같은데, 와, 거의 꼭대기까지 올라왔나 보다. 이쪽 길로 조금만 가면은 바로 북정마을로 이어지거든요. 저쪽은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저 위에는 불상들이 상당히 많이 있네요. 바움 아트스페이스 그리고 조셉의 커피나무를 지나고 있습니다. 결국 아까 올라왔던 이 옹벽을 따라 내려가네요. 자, 다음 골목을 위해서 저 아래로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골목길입니다. 자, 여기는 성북동 공동주차장이고요. 이어지는 길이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뭐 발길 닿는 대로 가는 거 아니겠어요. 어, 여기에는 서울 아파트라고 하는데 정말 오래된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쪽 길은 산책로 느낌도 나고요. 주택가가 더 이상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쁜 은행나무 길이 이어집니다. 와, 와, 정말 예쁩니다. 저런 곳에 집이 있습니다. 건물과 키 큰 메타세콰이어가 잘 어울립니다.
아, 요렇게 숙정문 안내소 가는 길이라고 표지판이 있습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북악산의 북쪽 편 탐방로가 개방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언제 한번 가볼 수 있을까요? 오른쪽 편으로 빠져나가는 길이 있어야 하는데, 와, 단풍잎이 정말 예쁩니다. 단풍 구경은 오늘 <laughs> 정말 실컷 합니다. 이제 대사관 골목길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죠. 자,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인 대사관로 일 번지고요. 자, 여기는 삼청각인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공사기간이라고 합니다. 아, 아까 간장게장 사장님이 말했던 교보가 여기군요. 교보 정보통신 건물이고요. 자, 여기서 보면은 표지판이 보입니다. 독일 대사관저, 브라질 대사관저. 저는 이 왼편길을 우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택 느낌의 집들이 쭉 이어집니다. 역시 의경들이 중간중간 지키고 있네요. 얼마 전에 할로윈이어서 <laughs> 이렇게 잘 꾸며놨습니다. 느낌상 이 근처가 일본 대사관인 것 같아요. 경찰들이 지키고 있는 걸 보니까. 일단은 풍경 같은 거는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최대한 건물은 찍지 않고 <laughs> 골목길만 찍도록 할게요. 사실 이곳은 일부러 작정하고 찾아오지 않는 이상은 이곳을 올 이유가 없죠, 일반 사람들은. 저쪽 보이는 게 콜롬비아 대사관인 것 같습니다. 정말 조용하네요. 마치 유럽에 온 것 같은. 청설모다. 아, 귀여워. <laughs> 배가 하얘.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일반 가정집도 있고요. 대사관저도 있네요. 자, 저는 현재 대사관로 십일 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집의 부지가 엄청납니다. 저 아래까지 쭉 이어지는 저택들. 담벼락이 높기 때문에 내부를 볼 수도 없네요.
제가 지금 상당히 빨리 걷고 있는데 집들이 크니까 <laughs> 걷는 느낌이 안 들어요. 이쪽에는 뭔 공사를 하고 있길래 이렇게 시끄럽나요? 자, 위쪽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야겠습니다. 혼자서 골목길을 걷는 중압감이 조금 심하네요. 씨씨티비가 건물마다 열 개 이상씩 달려있는 것 같아요. 은근히 건물 구경하는 재미는 있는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초소가 있는 게 신기하네요. 자칫 잘못하면은 길 잃어버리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간간히 일하시는 분들 빼고는 사람이 <laughs> 아무도 없습니다. 아, 조금 무섭기도 하고요. 길을 잘못 들어서면은 나가는 길이 없습니다. 다음에는 오고 싶지 않은 길입니다. 어, 드디어 아래로 내려가는 길을 찾았습니다. 어, 여기 아래쪽 길은 초소가 없으니까 <laughs> 그래도 마음이 놓입니다. 저는 이제 이 왼쪽 길을 따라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저 아래에 있는 길상사 가는 길이 나왔네요. 어찌된 동네가 편의점 하나 없습니까? 사람도 간간히 보이고 차가 좀 많이 지나다니까 <laughs> 안정감이 드네요. 어, 왠지 시급한 느낌이에요. 이까지 온 김에 길상사 들러서 또 예쁜 단풍잎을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기대가 됩니다. 길상사에도 가을이 아주 예쁘게 찾아왔습니다. 깊은 가을이 찾아온 길상사의 대웅전의 모습입니다.
아, 정말 아름답네요. 역시 기와지붕과 단풍잎은 최고의 조합인 것 같습니다. 여기를 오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길상사의 완연한 가을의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성북동 다섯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쌍다리에서부터 대사관이 많은 골목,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 번 더 길상사까지 오게 됐네요. 자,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